걷기 animation 설명하겠습니다. 걷기 animation은 앞서 설명한 뛰기 animation이랑 거의 동일합니다. 자, 걷기와 뛰기 차이점은 뛰기는 두 발이 다 공중에 떠 있을 수 있지만 걷기는 두 발 중 한 발은 꼭 지면에 바닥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게 차이가 있겠습니다. 자, 프레임 수 마찬가지 사십 프레임 바꿔놓고 작업하겠습니다. 오토 키 켜고 항상 오른쪽 발, 녹색 발이 살짝 무릎을 구부려 주시면 된다 얘기 드렸고, 팔은 모아 주셔야겠죠? 팔은 좀 모아 주시고 손은 살짝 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리는 여자 캐릭터이기 때문에 좀 모아주시는 게 좋겠죠. 안쪽으로 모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중심점 센터 선택하시고 앞으로 살짝 숙여주겠습니다. 뛰기는 많이 숙여주셔야 되는데 걷기는 살짝만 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동작 잡았습니다. 모든 biped 선택해 주시고 강체키 주는 거 잊지 마시고 Shift 키 눌러서 드래그해서 복사하셔도 되고, 자, 오른쪽에 copy paste 가셔서 카피 포즈 사십 프레임 갖다 놓고 paste 해주시면 동일 키가 복사되었고, 중앙에 이십일 대 반대키 opposite 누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리는 움직인 거 보이시죠? 자, 이제 영과 이십 프레임 중간 프레임, 뛰기는 오른쪽 발 앞으로 내디뎠죠? 마찬가지 내딛는데 뛰기가 앞으로 힘차게 내디뎠다면, 뛰기를 앞으로 힘차게 내디뎠다면 걷기는 그냥 앞으로 살짝 디디면 되는 거죠. 디딜 정도, 땅에 디딜 정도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, 뒷발도 마찬가지 이 정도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쪽 손 당연히 앞으로 가야 되고 반대편 손 뒤로 오면 되겠죠. 자, 끝났습니다. 마찬가지 모든 biped 선택하고 강제키 주시고 복사, 이제 이십과 사십의 중간에 삼십이 왔을 때 반대키 opposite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플레이 해볼까요? 자, 걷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걷긴 걷는데 뭔가 공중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. 뛰기 때와 마찬가지로 현재 골반이 고정되어 있어서 그렇습니다. 골반 조정해 주겠습니다. 골반 전, 중심점 선택해 주시고 left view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
Left view일 때 보시면 영일 때는 땅을 내딛고, 자, 그리드 앞으로 내딛을 땐 중심점이 내려와야 되는데 중심점이 안 내려오고 그대로 고정되어 있어서 그런 거죠. 그리드 켜놓으시고, 자, 했을 때 지면에 짙은 선이 지면입니다. 짙은 선에 바닥이 내딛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발 모양도 발 내딛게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되었습니다. 자, 이제, 어, 다시 중심점부터 다시 선택해 주시고, 자, 위에서 밑으로 내려오죠. 위에서 내려오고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와야겠죠. 십 프레임일 때, 자, Z축, 십 프레임일 때 Z축 값 수치 컨트롤 C 복사해 주시고, 삼십 프레임일 때 컨트롤 V로 paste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플레이 보시면 기본적으로 걷는 걸 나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십 프레임일 때 모양을 좀 바꿨죠. 그래서 biped 다시 선택해 주시고 복사, 삼십 프레임일 때 opposite 해 주셔야지 뒤꿈치 부분 모양 바뀌겠죠. 자, 끝났습니다. 이제 플레이 보시면 걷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팔이 좀 어색해 보이네요. 팔을 조금 더 내려주셔야 되는데, 그거는 여러분들이 디테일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조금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손바닥을 조금 주먹을 쥐고 있는 게 자연스럽게 나올 텐데 제가 손을 펼쳐서 이상해 보이는 것도 있습니다. 카피 다시 paste, 고친 거는 copy paste해서 반대편 수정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. 자, 기본적으로 되었고, 자, 이제 키프레임 좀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프레임과 이십 프레임 있는 애를 뒤로 당기시면 쿵쿵 느낌이 들겠죠. 아, 사뿐사뿐 느낌이 들 테고, 반대로 뒤로 당기시면 쿵쿵 느낌이 들 겁니다. 이 키를 이제 적절하게 조정해 주셔야 되는 거죠. 뒤로 두 칸 정도만 당겼습니다. 조금 무게감을 느끼시게 되는 거죠. 자, 전체 키 조절을 해주겠습니다. 지금 너무 느리게 걷는 것 같으므로 좀 조정해서 한 삼십이 프레임 정도 볼까요? 엔드 프레임도 삼십이로 바꿔주셔야겠죠. 조금 쿵쿵거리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우측을 조금 당겼습니다. 이제 보시면 걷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마찬가지 허리 등 조정해 줘 보겠습니다. 자, biped 다 선택해 키를 보시면, 자, 발을 내딛죠? 내딛을 때 골반 부분, 노란색이 골반입니다. 골반 부분을 내딛는 쪽으로 좀 돌려주겠습니다. 스냅 켜시고 십 프레임 돌려줬습니다. 반대편에도 이 다리를 내딛을 때 십 프레임 돌려줬습니다. Copy paste 하셔도 되는 부분입니다. 다음 마찬가지 내딛을 때 가슴 부분 반대로 어깨를 돌려야겠죠. 십 도만큼 돌려줬습니다. 마찬가지 여기도 반대로 십 도만큼 돌려주겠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 아까보다는 좀 더 자연스럽게 몸을 흔들면서 걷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머리가 고정되어 있으니 이상하죠. 머리도 조정해 주겠습니다. 머리도 내디딜 때 턱을 살짝 당길까요? 오 도만 당기고 여기도 오 도만 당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플레이 보시면, 자, 이상 걷기 animation이었습니다.